오늘 저는 복음 때문에 기뻐하라, 그런 제목입니다. 어느 날 장님이 등불을 켜들고 밤길을 갑니다. 자신 비록 불빛을 못 보는 시각장애를 가졌지만 다른 사람이라도 이 빛을 보고 내게 부딪히지 말라고 이제 불을 켜들고 가는 겁니다. 그런데 한참 가다가 어떤 사람과 꽈당 하고 부딪혔어요. 이 장님은 화가 났습니다. 너는 눈도 없냐? 나는 소경이라도 앞을 못 보지만 너는 이 등불도 못 보는 거냐? 그러고 막 화를 냈습니다. 그러자 부딪힌 사람이 손으로 등불을 더듬어 만져보고는 소리를 쳤습니다. 자네의 등불은 이미 꺼진 지 오래가 됐네. 이렇게 하더랍니다. 내가 등을 들고 있지만 불이 꺼진 줄도 모르고 돌아다니는 시각장애인 같은 크리스찬들이 너무 많죠. 온전한 크리스찬을 가리켜서 성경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랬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항상 세상에서 기뻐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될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제 크리스찬의 정체성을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앓는 병이 무엇일까요? 암이 아닙니다. 놀랍게도 가장 많이 앓고 있는 질병은 우울증이죠. 우울증은 식욕을 감퇴시키고 불면증에 시달리게 합니다. 동시에 집중력이 떨어지게 만들고 의욕이 떨어지게 만들고 대인 기피증이 생기기 시작을 하죠. 절망감에 빠집니다. 자기 존재에 대한 무가치함을 점점점 느끼면서 결국은 자살 시도까지 하게 되는 것이죠. 또 너무 허무하기 때문에 술이라든지 마약이라든지 오락에 중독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잘 아는 대로 OECD 국가 가운데 계속 수년 동안 우리나라가 자살 1위라고 하는 오명을 벗지 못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성공만을 위해서 경쟁을 강조하는 나라, 그게 너무너무 삭막한 나라. 참 우울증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우리 한번 생각해 보면 참 좋겠습니다. 영국에는 이런 장관이 있다고 합니다. 외로움 담당 장관. 정말이면 실제로 외로움 담당 장관이 있습니다. 일본도 외로움부를 창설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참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울증이나 외로움이나 고독이나 이런 부분들을 해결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들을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죠. 기쁘고 즐거운 생활, 웃음으로 질병을 치료하는 웃음 치료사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군중 속에서 더욱더 많은 사람 속에 있을 것 같은데 고독하죠. 요즘 또 SNS가 아주 발달되면서 더욱더 나는 뭐 했나 지금까지 상대적인 박탈감 때문에 너무 많이 괴로워합니다. 우울에 빠지죠. 여러분, 사회적 무서운 질병 우울증, 이 고립된 외로움인데 권종호라고 하는 분이 이런 책을 썼습니다. 책 제목이 뭐냐면 고독사는 사회적 타살이다. 그랬습니다. 고독사는 사회적 타살이다. 고독해서 죽어가고 우울에 빠져서 죽어가는 사람들은 오히려 타살과 같다. 그런 제목의 책이죠. 우울증, 외로움, 이건 전염병이 가장 강한 사회적인 질병입니다. 미국의 스탠퍼드 대학의 윌리엄 프라이 박사의 연구에 의하면 웃음이 얼마나 얼마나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가. 웃음, 웃게 될 때의 그 웃음의 그 힘, 웃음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은 땀 흘리고 운동하는 것의 10배라고 합니다. 10배. 1분 동안 마음껏 웃게 되면 에어로빅, 조깅, 자전거, 이런 거 10분 타는 효과가 있다. 그러니까 10배 효과가 있다는, 웃는 것이. 웃으면 체내 병균을 막는 항체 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된다. 이게 무슨 말일까? 웃는 사람이 건강하다는 거죠. 웃는 사람이 병도 예방할 수 있다. 그래서 예전에 보면 웃으면 복이 와요 그랬잖아요. 이게 아주 성경적인 얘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 놀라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복음 때문에 기뻐하는 사람의 얘기입니다. 따라하세요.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우리의 진정한 힘이 뭘까? 여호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진정한 힘이다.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찬송하고 기쁨으로 예배하고 이런 것들이 진정한 힘이다. 느헤미야서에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오늘 이 본문 속에서는 이 기쁨에 관한 세 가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입니다. 따라서 환경을 뛰어넘어 기뻐하라. 자, 크리스찬이 누굴까? 환경을 뛰어넘어 기뻐하라. 환경. 사도 바울은 지금 로마의 사형수요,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기뻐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빌립보서의 별명이 뭘까? 빌립보서의 별명은 따라하세요. 희락의 복음. 예, 참 이상하지 않습니까? 로마의 감옥에서 쓴 서신서인데 이게 희락의 복음이라는 거죠. 이 처한 상황과 환경과 앞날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몰라도 바울은 감옥 속에서 기뻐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2장 17절 18절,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빌립보 4장 4절, 주 안에서 기뻐하라. 자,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환경을 초월하는, 그 환경을 뛰어넘는 이런 기쁨, 이 진정한 기쁨이 우리에게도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는 바울이 기뻐하는 것은 복음 전파 때문에 기뻐합니다. 복음 전파. 빌립보 2장 16절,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랬습니다. 자, 이 복음만이 영혼을 살리는 일인데, 이 진정한 생명이 바로 복음인데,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위해서 자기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았다, 소명받았어요. 부름받고 다메섹 도상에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한 사명을 받았다. 그래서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위해서 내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 그렇습니다. 생명도 아까워하지 않는 이 복음 때문에 기뻐하는 것입니다. 빌립보 2장 16절에 보니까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재림의 날, 아니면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가는 날, 진짜 자랑거리가 뭘까? 여러분, 자랑거리가 뭘 것 같습니까? 그것은 내가 복음을 증거해서 구원받은 무리들, 구원받은 열매들이 얼마나 되나, 이것이 어때요? 가장 큰 기쁨거리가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날에 내가 하나님 앞에 상급과 면류관을 받게 되는데, 그날에는 무엇이 가장 큰 기쁨일까? 나로 인해서 복음이 증거되고, 나 때문에 예수 믿고, 나 때문에 선교사가 되고 목회자가 되고, 나 때문에 가정이 바뀌고, 이런 이 모든 것들이 큰 기쁨이 될 것이다. 따라하세요. 아직 내게는 좋은 것이 오지 않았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게는 아직 좋은 곳이 오지 않았어요. 이런 희망을 가져야 돼요. 약한 원수마귀 사단의 세력은 환경에 치우치도록 만들죠. 복음이라는 위대한 도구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늘 어떤 생각을 하느냐. 지금 현실에 당장 몰두해서 살아갑니다. 지금 당장 내 코가 석자인데 먹고 사는 문제, 직장 문제, 결혼 문제, 물질 문제, 건강 문제, 이 문제가 산더미같이 쌓여 있는데 복음이 뭘 그렇게 중요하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예. 약한 원수마귀 사단의 세력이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이 세 번째, 자신을 전제로 드릴 수 있어서 기뻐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전제로 드릴 수 있어서 기뻐한다. 이 전제가 뭐냐면 제사의 일종인데요. 동물을 잡아가지고 결국은 피를 뿌리는 것입니다. 이 전제입니다. 빌립보 2장 17절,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그랬습니다. 자, 빌립보 교회와 성도를 위해서라면 나는 내 목숨을, 내 피를 다 바칠 수 있다. 그것이 기쁨이다. 그 말이에요. 빌립보 4장 15절에 보니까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는 아무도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의 선교를 후원하는 교회, 빌립보 교회였습니다. 많은 시련과 극한 가난 속에서도 풍성한 연보를 하고 바울을 후원하고 바울의 선교하는 일을 적극적으로 힘쓰고 애쓰는 성도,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내 목숨, 내 피, 내 생명을 바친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 이 빌립보 2장 17절을 공동 번역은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훨씬 더 편하게 다가오죠. 여러분이 바치는 믿음의 제사와 제물을 위해서라면 나는 그 위에 내 피라도 쏟아 부을 것이며 그것을 나는 기뻐할 것입니다. 아니, 여러분과 함께 기뻐할 것입니다. 그랬습니다. 이 복음이 주는 기쁨, 목숨을 걸고 내 피를 쏟아 붓고 나를 관제로 드릴지라도 기뻐하고 기뻐한다고 하는 행복관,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저는 설교를 마칩니다. 여러분, 사랑이란 뭘까요? 사랑. 사랑이라는 것은 이것입니다. 희생 플러스 기쁨입니다. 희생 플러스 기쁨. 이게 사랑이죠. 희생이 없는 기쁨은 없습니다. 희생이 없는 사랑도 사랑이 아닙니다. 희생은 있으나 고통이 따르면 그 또한 사랑이 아니죠. 바울은 따라하세요. 희생하면서 기뻐했습니다. 여러분, 희생하면서 기뻐했다고 하는 것은 뭘까요? 사랑했다는 말입니다. 생명을 거는 종말론적인 기쁨. 희생하면서 기뻐했다, 사랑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그랬습니다. 나와 함께 기뻐하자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기쁨이 결국은 영혼을 살릴 뿐만 아니라, 이 기쁨이 능력이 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 기쁨이 있는 곳에 항상 복음이 증거됩니다. 여러분, 기쁨이 없는데 어떻게 복음이 증거됩니까? 우리가 성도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지 않는데 어떻게 교회가 부흥될 수 있겠습니까? 불가능한 것입니다. 오늘은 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